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목표를 이루는 방법은 공식이 있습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이루는 건 요렇게 하면 되더라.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방법이 이거더라 라는 공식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공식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표를 왜 이루어야 되는지에 대한 것부터 알아야지만이 내가 목표를 위해서 뛸 수 있겠죠. 자, 처음에는 우리가 애터미를 만났어요. 꿈과 목표 설정을 하고 내가 요렇게 되어보겠다. 그 다음에 차는 뭐 포르쉐를 타보겠다. 그 다음에 저희 집은 55평에 이상에 살겠다. 그 다음에 아니면 전원주택을 지어서 텃밭을 가꾸고 이렇게 즐겁게 살겠다. 그 다음에 엄마에게 생활비를 주겠다. 그 다음에 뭐 애들이 해달라는 거, 유학을 보내달라면 유학을 가게 해주고, 그 다음 여행을 가고 싶다면 여행을 가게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결심, 결단, 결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목표를 잡고 목표를 이루어야 하는데 왜 그 목표를 쉽게 이루지 못하는 사람과 또 그 목표를 가지고 또 꿋꿋하게 이루어 나가는 사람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그것만 알고 공식대로 하게 되면 훨씬 더 목표를 쉽게 이룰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는 뭐가 있냐면, 목표를 이루는 사람들의 특징에는 첫 번째, 내가 이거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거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고 싶다 하고 나서는 그냥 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미흡하네 준비하고 보완하고 수정하고. 세 번째, 이렇게 목표를 이루어 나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은 나 이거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준비하고 준비하고 계속 고민하고 그 다음 안 될 이유를 찾더라는 겁니다. 거기에서 내가 이걸 하게 되면 아유 이런 게 있잖아, 안 돼야, 이거 난 이런 걸 못할 거야 라고 하면서 자꾸 안 될 이유를 찾으니까 생각만 계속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유튜브에 대해서 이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 왜 하죠? 사람들이 직장생활 다니면서 인간관계 힘들고 뭐 어렵고 하니까 유튜브 해보면 그게 수입이 고정적으로 나온다 하더라. 머니트리가 된다 하더라. 그러니까 나 한번 해보고 싶.
꿈은 꾸는데 꿈에서 꾸고 꿈을 꾸고 두 번째 안 될 이유를 자꾸 찾더라는 겁니다. 유튜브를 하게 되면 내 얼굴이 팔리잖아. 아니면 너무 댓글을 많이 받으면 상처를 받잖아. 그 다음에 내가 아니면 내가 뭐 이 사람이 이 1000명 이상 모여야 된다는데 누가 내 영상을 봐주겠어 등등등등등등 생각하다가 3년 전부터 유튜브 한다 하던 사람들이 아직도 생각만 하고 고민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해내는 사람의 특징은 유튜브를 그냥 하더라는 겁니다. 뭐 편집하는 기술 몰라요. 그 다음에 그 올리는 그 뭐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진짜 어떤 사람들은 주제도 잘 몰라요. 주제도 하다가 바뀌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계속 일단 시작을 해놓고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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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을 계속 해나가다 보면 어느새 프로 전문가가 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자, 진짜로 저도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거를 주제로 해야 된다라는 것은, 애터미를 주제를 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내가 누구를 가르칠 수 있겠어. 그리고 이 유튜브에 스폰서가 계속 보고 있을 텐데 내가 너무 부끄럽잖아. 내 거를 누가 이렇게 보면 어떡해. 파트너는 좀 괜찮지만 스폰서가 보고 있으면 어떡해. 그 다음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첫 번째 영상을 뭐로 올렸는지 아십니까? 제가 그 운동을 가고 있는데 우리 여기 내과 천이 있어요. 자강천이. 거기 갔는데 올챙이가 막 새끼를 낳아가지고 올챙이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올챙이를 찍었어요. 그런데 이걸 한번 올려볼까? 이거 한번 올려보자. 에이, 모르겠다. 이라고 이제 제 계정에 그냥 그 유튜브에 올챙이 사진을 올렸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우, 진짜 첫 번째 영상을 유튜브가 이렇게 훅 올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첫 번째 용기 낸 사람에게는. 근데 그 영상을 훅 올려주면 이제 제가 조회수가 확 높아질 수 있는 확률이 한번 있었던 걸 전 놓치긴 했어요. 그렇지만 내가 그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생각외로 사람들이 반응이 없잖아요. 아무도 내 유튜브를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아, 맞다. 내 유튜브에 누가 그래 관심이 있다고. 괜히 스폰서가 보니 누가 보아서 내를 잘 못했다 하면 어떡하니 라는 걱정거리를 저는 한 개를 올리고 나서 에이, 별거 아니네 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해보겠다 생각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저는 그냥 한번 해보라고 꼭꼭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블로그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애터미가 가장 쉬웠어요. 태선TV 이렇게 해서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그 블로그에 지금 처음에 그 총장님이 저보고 블로그를 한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식사를 같이 하는 자리에서. 그래서 저는 그날 바로 시작을 했어요.
총장님, 그러니까 뭐고 아이디 만들었습니다. 시작합니다. 허접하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야말로 허접한 거지만 B급 감성이에요. 저는 감성이 있단 말입니다. B급 감성. 그러니까 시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자, 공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목표를 이루는 공식. 첫 번째, 하고 싶다. 이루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하고 싶다. 두 번째, 한다. 세 번째, 수정, 보완한다. 그때 조준 발사 그거하고 똑같은 맥락입니다. 근데 이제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하고 싶다. 안 될 이유 찾는다. 계속 생각만 하고 3년, 5년이 지나도 계속 그대로다. 여러분 정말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애터미를 지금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고 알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생각만 하고, 그 다음에 애터미를 시작을 하신 분 중에서도 내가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 하면서도 아, 이거 다음 분기에 하지, 아유 이건 조금 더 이따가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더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를 이루는 방법은 아까 내가 하고 싶다, 오토 판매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그냥 한다. 그 다음에 수정 보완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판매사 세일즈를 하고 싶다. 하고 싶다. 그냥 한다. 그 다음에 만약에 실패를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니까 실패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실패 경험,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경험을 쌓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다시 그것을 다시 또 이제 수정 보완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다시 그게 이제 나에게는 성공이 하나씩 더 쌓이게 되는 거겠죠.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이유는 money tree, 그 다음에 brand tree, free, brand free, 그 다음에 brand money time free, 이 세 가지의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이 일을 합니다. 그러면 자유롭다는 거는 시간이 여유롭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여유로움을 갖기 위해서는 그 상대적인 거, 조급하고 부지런하고 정말 나를 닥달하는 그런 시간이 있죠. 그 시간을 반드시 거쳐야만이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간에 쫓겨가지고 우리가 지금 여유롭지 않게 드라마 한 편 못 보고 여행 하나 못 가고, 이런 성공자들의 대부분 여쭤보면 그 성공의 공식이 그대로 있더라는 겁니다. 조급하고 부지런하고 시간을 몰입해서 쓰고, 정말 그 시간들이 지난 다음에 지금 여유로움을 느끼지, 처음부터 쭉 여유로웠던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다 성공자들에게 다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내가 만약에 여유롭다면 다시 한 번 더, 조급하지 않고 그 다음에 힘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계속 여유롭지 않구나, 정말 완벽한 여유로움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목표를 이루는 거에 있어서 내가 오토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몇 번, 한 두세 번 정도 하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표를 달성하지 않고 지금 다시 느슨해져 있는 분이시라면 다시 목표 잡아보세요. 그리고 시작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다시 또 시작하세요. 다시 또 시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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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빠르게 오토 판매사가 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즐기는 사람은 조급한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표를 이루는 방법은 정해진 공식입니다. 내가 되고 싶다 1번, 그 다음에 한다, 그냥 한다 2번, 3번 수정, 보완한다. 이 공식을 반드시 기억하신 다음에 이 목표를 빠르게 이루시고 우리가 원하는 여유로운 삶, 그 다음에 풍요로운 여유, 그 다음에 친구 있는 삶, 이런 삶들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지금은 촉박하고 내 자신을 자꾸 다그치고 그 다음에 힘든 시간을 보내야만이 여유롭고 즐거운 시간이 온다라는 것을 머리에 반드시 익히시면서 오늘도 원하는 바, 목표 이루는 바, 원하는 대로 다 이렇게 이루시는 그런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시고 목표 외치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